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리아에 대한 부분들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제목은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입니다. 유대인들은 구약의 예언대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이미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는 저들의 메시아 대망 사상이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들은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되었던 말씀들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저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의 모습만 꿈을 꾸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예수께서 바로 당신들이 고대하고 있던 바로 그 메시아라고 증거한다는 것은 맞지 않는 일이었기에 마태는 저들이 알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예언의 내용들을 제대로 인식시켜 주어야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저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이미지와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신다고 하셨던 메시아에 대한 그 모습이 달랐습니다. 무조건 메시아가 자신들이 기대했던 대로 그 메시아가 오셨다고 해서 메시아를 받아들이면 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어떠한 메시아가 왜 우리에게 오셔야 되고 왜 우리가 그 메시아를 우리의 왕으로 또 영접해야 되는가에 대한 정확한 인식이 없으면 저들이 지금 예수를 받아들인다고 해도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동상이몽이 되니까 다른 예수를 저들이 꿈꾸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저들이 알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지식을 살펴보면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갈릴리로부터 오시지 않고 베들레헴으로부터 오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저들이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라 처음부터 예수가 그리스도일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마태복음 이 장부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그 배경과 이야기들을 쭉 하는데 사실은 그러한 내용들 속에서는 유대인들이라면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지식들이 있죠. 그런 내용들을 근거로 하기 때문에 그가 어디서 태어나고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으며 또 우리에게 과연 왕으로서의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메시아 자격 요건의 기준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그것을 마태복음 이 장부터 쭉 기술하게 되는데 아무튼 그들의 가지고 있는 지식들은 출신 배경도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유대인의 왕이 될 것을 알고 있었으며 그가 이적을 행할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저들은 오실 메시아가 예언자일 것과 그가 신비스럽게 나타나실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다윗의 계통에서 태어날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다 이거는 구약에 예언되어져 있던 내용들이고 그들이 그렇게 알고 있었던 대로 예수님이 이렇게 오셨다라는 것을 자연스럽게 증거하는 거 보면 분명히 그것은 저들이 알고 있었던 메시아에 대한 그 지식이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고대하고 있던 메시아가 어떻게 오실 것인지 아주 잘 알고 있는 듯 했지만 그들의 메시아 대망사상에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하나 빠져 있었습니다. 이것 하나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왜곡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사야 오십삼 장에 나타난 수난의 종 대신에 다윗과 같은 유대인의 별과 같은 위대한 왕을 대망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로 사 절, 이사야서는 참고로 구약의 복음서라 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아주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사야서는 굉장히 중요한 예언서고 선지자예요. 그들도 이걸 잘 알고 있는데 그들이 지금 알고 있는 그 내용 속에 흘려들었던 내용들이 많고 이해할 수 없어서 이게 무슨 말인지 하면서 그들이 받아들일 수 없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마태는 이것만 중점적으로 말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왜? 그 속에 실질적인 메시아의 언약이 그대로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일 절로 사 절에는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이처럼 유대인들은 구약의 예언서 중에 오실 메시아에 대하여 가장 구체적으로 기록된 이사야서에 이렇게 자세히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는 그렇게 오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저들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는 것이 바로 다윗 왕같이 이스라엘의 별과 같은 위대한 왕을 고대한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에 대하여 왜곡하게 된 결정적 이유는 저들이 죄에 대한 인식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들이었기에 죄에 대해 무감각했고 스스로 생각할 때 자신들이 죄에서부터 구속함을 받아야 한다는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율법을 잘 지키고 있었잖아요. 저들은 이방인에 대해서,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 대해서 정죄할 줄 알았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그 반대로 자신들은 죄에 대해선 자유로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한 인식이 없었어요. 율법을 그만큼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인 이유도 자신들이 붙잡고 있던 그 율법의 근거에서 바로 자신들은 죄가 없다는 것을 강하게 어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죄목이 무엇이었습니까? 죄명은 신성모독이었습니다. 어찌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집요하게 예수가 바로 율법을 어긴 죄인임을 그렇게 증명하려고 집요하게 애를 썼던 것입니다. 이 때문에 마태는 유대인들을 위한 복음서를 기록함에 있어서 성경의 예언대로 예수께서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을 증거할 때 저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인식시켜야 할 부분이 바로 유대인들의 자신의 죄에 대한 문제를 먼저 인식시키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을 잘 보면 여기서 핵심 구절이 어딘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저들이 생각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또 구원자에 대한 것은 뭐냐면 자신의 속박과 자신의 질병과 가난과 어려움으로부터 해방할 자였습니다. 다윗 왕이 그들의 왕이 되었을 때 어떠했습니까? 또 선지자 모세와 같은 자가 일어났을 때 그들은 어땠습니까? 해방받았잖아요. 그리고 가장 잘 살았잖아요. 가장 평안했잖아요. 그것처럼 다시 다윗의 자손을 통해서 위대한 우리의 백마탄 왕자 같은 자가 나온다면 우린 또한 이런 어려움으로부터 해방될 것이다. 그들이 지금 꿈꾸던 환경이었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구원할 자라고 말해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들의 죄에서 구원한대요. 그들은 생각지도 못했던 메시아였어요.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왜 그리스도가 그렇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하는지를 이해하기까지는 삼 년이라는 긴 세월이 필요했고, 그것도 오랜 시간에 걸친 배움 속에서 깨달은 것이 아니라 마침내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되었던 것을 본다면 유대인들의 메시아에 대한 그 왜곡된 사상은 어쩌면 당연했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할 메시아가 되려면 일반 사람들과는 다른 초월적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초월적 능력이란 일반 사람과 아주 다른 특별한 능력의 소유자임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성육하신 모습은 자신들이 기대했던 초월적 능력의 소유자와는 너무도 거리가 멀었습니다. 병을 고치거나 몇 가지 특별한 기적을 베푸시는 것을 보면서 혹시 자신들이 기대하던 그 메시아는 아닌가 하며 잠시 예수를 환영하기도 했지만 저들이 볼 때 예수님은 너무도 무기력하게 붙잡히셨고 자신조차 구원할 능력이 없어 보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이사야서 오십삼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사실 이 말을 제대로만 읽었으면 예수께서 지금 그렇게 고난받으시고 죽으시는 것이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심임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을 텐데 저들은 오히려 그것이 성경과 너무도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예수를 배척했던 것을 볼 수 있잖아요.
마태가 예수께서 예언된 예수라는 것, 마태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구약을 통해서 예언된 그리스도를 보게 되었을 때 얼마나 충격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 눈을 열어 정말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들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분이 초기서부터 삼 년 동안 자신들에게 행하셨던 그 행적과 그분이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고난받으셨던 것, 그리고 부활하셨을 때 그 모든 모습들이 한 번에 그냥 완전히 새롭게 재정리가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차츰차츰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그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고 있다가 부활하시고 예수님께서 눈을 열어서 구약을 통해서 당신 메시아이심을 증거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동안 자신들에게 행하셨던 기적과 자신들에게 하셨던 말씀과 그렇게 예수님께서 죽으셨던 모든 모습들이 하나로 쫙 꿰어지게 한 거예요. 순간 정리되어진 것이에요. 그게 제자들에겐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도 이 복음서를 기록해서 자신들이 지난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지 못했던 것처럼 유대인들도 그럴 것이다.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입장 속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에요. 옛날에 자기가 깨닫지 못했던 입장으로 유대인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 나도 옛날에 몰랐었다. 그런데 알고 나니까 이 말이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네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로 팔 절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마태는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붙잡고 있던 성경의 예언에 맞지 않아서 예수를 죽였다고 하고 있었던 그 일에 대하여 오히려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그렇게 죽으셨던 것임을 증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예수께서 그렇게 죽으셨던 것을 보면서 이분이 그리스도가 맞구나라는 사실들을 알고 다시 이사야서 처음으로 돌아가 본 거예요. 처음으로 딱 들어가니까 이미 그는 성령으로 잉태될 것부터 이미 예언되었던, 이것도 깜짝 놀랄 일이에요. 이미 거기에는 다 기록되어져 있는데 우리의 눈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귀는 보려고 하는 것만 보고 듣고자 하는 것만 듣고 기억하고자 하는 것만 새겨지기 때문에 이미 듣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남지 않아요. 그런데 새롭게 인식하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영화를 봐도 마찬가지잖아요. 야, 지금 이 주인공이 옛날에 그러한 영화에도 나왔었네. 전혀 기억도 못해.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들이 율법을 잘 알고 있는 듯 했지만 저들 속에 있어서 죄에 대한 인식이 없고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붙잡지 못했을 때는 진짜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들은 다 놓치고 자기들이 그리스도를 잘 알고 있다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런데 진짜 알고 나니까 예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들을 보여주고 나니까 눈을 열었어요. 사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성경을 가지고 눈을 열어주셨을 때 예수님께서 그렇게 보여주셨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동일한 예언서의 앞부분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이미 증거한 내용이었습니다. 아마도 유대인들에게 이 내용은 그동안 자신들이 풀 수 없었던 성경의 난제였을 것입니다. 이게 뭔 말이야? 처녀가 어떻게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말도 안 되잖아요. 뭔 말이야 하고 그냥 지나간 말입니다. 그리고 모른 척하고 넘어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나쳤던 부분이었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필요로 하는 메시아의 자격 조건에는 생각지도 못했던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마태는 자신의 복음서의 시작을 다윗과 아브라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설명하며 또 그렇게 서술함에 있어서 앞서 네 명의 여자 이름을 특별히 언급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들을 통하여 어떻게 하나님의 언약적 혈통이 이어져 왔는지를 자연스럽게 보여주면서 그 영적 흐름에 연결하여 마리아를 마지막에 서술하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리아를 통하여 성령으로 잉태되어 이 땅에 오셨음을 그렇게 증거하려 했던 것이었습니다. 자, 앞선 여인들을 보면 여인들은 어떤 자였냐면 언약적 혈통을 낳게 한 자로 표현하고 있잖아요. 저들이 주도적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나 저들의 역할은 뭐예요? 언약적 혈통을 낳게 한 자예요. 언약적 혈통은 누구를 통해서? 그 앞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혈통은 이어져 왔는데 특별히 여인들을 통해서 보여주려고 했던 것은 그 언약적 혈통을 저들이 언약을 잃어버렸던 그 시대에 믿음으로 붙잡고 언약적 혈통을 낳게 한 자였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 여인들의 역할들을 중요하게 말하고 있잖아요. 그 가운데 좀 더 보겠습니다. 그렇게 네 명을 설명하면서 마리아를 마지막으로 설명할 때 마리아에 대한 기술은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십육 절에 보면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니라. 먼저 영어를 뭐 보기 전에 한글 표현을 보면 이렇습니다. 야곱은 요셉을 낳았는데요. 요셉을 누구로 지칭하고 있냐면 마리아의 남편으로 지칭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그 앞에 기술한 내용들에 따라서 동일하게 같은 표현 방식의 패턴을 부리자면 요셉을 낳았으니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해야 돼요. 근데 주어가 없어요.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요셉이 싹 빠지고요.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로 칭하는 예수가 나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계보를 보면 예를 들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라는 표현을 아브라함은 이삭의 아버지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게 계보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 was the father of Isaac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탄생에는 요셉에 대하여 예수의 아버지라는 표현이 없습니다. 그저 마리아의 남편이라고 서술하고 있고 그녀가 예수를 낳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의도적으로 요셉이 예수의 아버지라는 의미를 싹 뺀 것입니다. 아버지라고 하면 오해하기 쉽잖아요. 요셉의 혈통으로, 그러면 계속해서 연결되었던 혈통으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 혈통 속으로 이어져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께서 사람의 혈통으로 낳지 않은 것을 분명히 한 것입니다. 사람의 혈통은 모두 다 죄의 혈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으로 온 자는 죄를 대속할 만한 자격이 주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라 처녀가 잉태하였다. 성령으로 잉태하여 예수가 오셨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마리아는 예수를 성령으로 잉태하여 낳게 되었고, 이렇게 낳게 된 마리아에 대하여 앞서 계보에 기록된 여인들처럼 마리아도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온전히 믿음으로 받아들여 마침내 언약의 실체로 오셨던 예수를 낳게 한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마리아가 단순히 예수를 믿음으로 붙잡았다. 그래서 분명히 예수를 낳게 된 자가 맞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었냐를 바라볼 때 그는 약혼한 사이였고 아직 남자를 가까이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가진 거예요. 그럼 당시 유대인의 율법으로는 어떤 것입니까? 그는 음행한 연고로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요셉은 미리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가만히 끊고자 하여 그는 자연스럽게 그로부터 멀리하려고, 결혼하지 않으려고 한 거예요. 가만히 조심스럽게 끊고자 했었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개입하시고 요셉에게 말씀하셔서 그 마리아를 받아들이게 된 것이었고, 마리아도 아무도 설명할 수 없고 누구에게도 변명할 수 없었던 내용이었는데 자기에게 일어났던 이러한 사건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아이를 낳고자 그가 받아들인 것입니다. 어찌 내게 이런 일이 하면서 원망하면서 그러다 보면서 낳은 자가 아니에요. 그 앞선 믿음의 여인들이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아이를 낳게 되었던 것과 같은 능동적으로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한 자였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언약의 혈통은 그렇게 해서 받아들인 자입니다. 그 이상은 아니에요. 낳게 한 자는 그 이상은 아니잖아요. 어머니로서 낳게 한 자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그것을 감당함으로 언약적 축복을 생명으로 누렸던 그 앞선 자들처럼 마리아도 그런 사람입니다. 이것을 잘못 이해하면 또 어디, 어디까지 가냐니까 카톨릭에서 말하는 거룩하신 어머님 해가지고 성모 마리아 해서 마리아도 아주 특별하게 거의 신적인 존재로 이렇게 올려놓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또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예수를 품은 자하고 낳은 자였지만 그 이상은 아니에요. 그것을 명확하게 우리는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를 낳은 자니까 뭔가 특별하다, 마리아는 죄가 없다, 이런 개념도 아닙니다. 마리아를 통해서 뭔가 기도응답을 더 잘 받을 만큼 어떤 신적 존재로 레벨로 올려놓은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는 앞선 사람이 비록 신분은 천하였지만 이방인이었고 죽은 자 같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었던 그 은혜로 인하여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처럼 마리아도 비록 당시는 거의 죽은 자와 같은 상황이었잖아요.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가 아이를 갖게 되었다라는 것. 그렇지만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그는 이 땅에서 가장 존귀한 자의 어머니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마리아가 누렸던 축복이었고, 그런 마리아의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의 혈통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그렇게 오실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이 계보를 통해서 나타내고 있고, 이것이 바로 유대인들은 성경에 맞지 않아서 예수를 죽였다고 했는데 이것이 바로 진정으로 예언되었던 성경을 응하는 모습이었다 해서 다시 한번 제대로 구약의 그 예언서를 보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응하게 된 것이 바로 예수의 이 모습이셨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계속 이 장 삼 장을 통해서 증거하며 그렇게 이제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대인들은 예수가 자기들이 기대했던 대로 자신들이 알고 있는 성경의 예언대로 오지 않으셨다라는 것 때문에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할 수 없었고 거부하였고 심지어 신성 모독으로 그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알고 있었던 예수는 자신들이 누구인지도 몰랐고 자신들의 죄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도 몰랐고 자신들이 어디서 구원받아야 될지도 몰랐던 상태에서 그렇게 꿈꿔왔던 메시아였기 때문에 온전한 예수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이 땅에도 자신들이 하나님 만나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저 삶의 형편 속에서 구원할 메시아를 꿈꾸고 있는 이 땅의 많은 사람들에게 진정한 예수가 우리의 하나님 만날 그리스도 되심을 증거할 수 있는 예수로 정말 온전히 알고 저들이 영접할 수 있도록 이 생명의 복음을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잘 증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세상을 구원할 그리스도이심을 세상에 전파할 수 있는 전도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